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소싱 방법이 있는데, 저도 하루에 목표를 하루에 10가지씩을 새로운 상품을 찾아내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에서 식물 및 원예용품, 농자재 등을 판매하고 있는 강종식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공무원 생활부터 시작을 했지만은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 경험을 통해서 등록금의 10배 정도에 해당되는 금액을 벌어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공무원 봉급을 내가 만족하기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좀 더 벌고 싶은 마음으로 종묘회사 영업부 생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종묘회사에 대해서 영업이라든가 유통 구조라든가 이런 분야를 나름대로 배우게 되었고, 그 분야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식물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갖게 되어서 지금도 원예용품, 식물 등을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상품을 판매를 위주로 해왔는데, 어느 순간부터 오픈마켓 나오면서부터 오픈마켓이 대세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픈마켓에 상품을 올려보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좋은 반응을 얻게 되었고 많은 상품을 또 팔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우리 아들들이 둘이 있는데, 우리 아들들이 군대를 갔다 오고 이것저것 알바를 해보고 하더니 그래도 아빠가 하는 사업이 좋아 보인다 그리 해가지고, 그러면은 돈을 주고서 물건을 사서 놓고 하는 것이 아니니까 너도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독립된 사무실을 차려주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서 독립적으로 해주게 하니까 얘들이 나보다 돈을 더 잘 벌고 그렇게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 젊은 사람들이 온라인 쇼핑몰을 돈을 들이지 않고 온라인 쇼핑몰을 하기에는 참으로 좋은 것이구나. 그 후부터는 주변에 있는 젊은 친구들, 특히 이제 알바생으로 들어온 사람들한테도 이런 쪽으로다가 돈을 들이지 않고서 상품을 오픈마켓에 많이 올려가지고 그것을 판매를 함으로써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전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경험이 없고 또 자본금이 그렇게 풍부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상품을 올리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 그동안 내가 어려웠던 환경에서 터득했던 노하우를 그들에게도 전수해 가지고 쉽게 돈을 좀 벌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고 싶은 것이 제 마지막 바람입니다. 옥션, 지마켓, 네이버, 11번가, 쿠팡 여기에다 상품을 만여 가지 상품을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출은 월 3천만 원 정도 되고, 앞으로도 돈 없고 경험이 부족한 사람들한테 지식을 전달하고 싶은 소망입니다.
원래는 제가 홈페이지 만들어주는 일 또는 홈페이지나 쇼핑몰 만들어주는 일을 한 10년 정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특히 쇼핑몰 같은 경우에 남의 장사가 잘 되고 안 되고 하는 것을 내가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상품이라든가 판매 방식에 대해서 좋은 점, 나쁜 점을 쉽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나도 한번 이 다음에는 쇼핑몰을 해보고 싶다. 할 수 있는 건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식물 분야, 관심 있는 건 이쪽 분야니까 처음에는 식물을 하나 상품을 올려봤더니 의외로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후다가 식물을 하나하나 넓혀 나가고 거기에다가 꽃나무, 또 야생화, 원예용품, 농자재, 또 농산물, 생활용품까지 다양하게 한 만여 가지 상품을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쇼핑몰 홈페이지 만들어준 사람들이 한 10년 동안 800명 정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장사가 잘 돼서 흥하는 사람도 많이 봤고 많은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판단으로는 특별히 가격이 좋다거나 가격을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다거나 물건 상품이 독특한 장점이 있지 않는 한 일반적인 상품을 100개, 200개 올려가지고는 승산이 없다는 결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바로는 상품을 대량 등록을 하자. 어차피 물건을 돈을 주고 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철물점이나 마트 같은 데 가보면은 상품이 몇 가지 없는 것보다는 대량으로 많이 있는 것이 고객들한테는 좋은 반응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상품을 대량 등록을 해서 적어도 5,000개 내지 10,000개 정도는 상품을 올려가지고 판매를 할 수 있게 그렇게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의외로 많은 상품 가짓수가 많으니까 반응도 또 좋았고 또 계절에 별로 타지도 않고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만의 소싱 방법이 있는데, 저도 하루에 목표를 하루에 10가지씩을 새로운 상품을 찾아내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한계에 부닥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나와 있는 제품을 용도를 바꿔가지고 상품명에 넣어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처음에 제가 그 강낭콩 모종을 한번 출시를 했는데, 처음에 출시를 할 때는 주말 농장이라든가 텃밭 하는 사람들이 필요로 할 거라고 해서 제가 모종을 만들어서 올려봤는데 의외로 그런 사람들은 별로 사지를 않고 학교 학생들이 과제용으로다가 많이 사는 걸 보고서 이걸 아이들 학습 과정이라는 내용을 갖다가 상품명 옆에다가 넣으니까 오히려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상품을 계획했던 것보다는 다른 쪽에서 더 많은 반응을 얻는 걸 보고서 그쪽으로 유도를 해가지고 그 고객을 창출하는 것이 또 새로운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은 제가 컴퓨터 실력이 좀 부족합니다. 컴퓨터 기초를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주로 이제 알바생들을 통해서 일을 하게 됐고, 또 재택으로 많이 근무를 시키면서 같이 옆에 있지 않다 보니까 그 직원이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또는 관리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그거를 원셀 상품을 올린 개수를 갖고 파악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아주 편리하고 그런 좋은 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컴퓨터 기초 실력이 부족한 사람한테 여러 가지 다른 프로그램도 많이 써봤지만은 제가 가까이 하기에는 좀 많이 어려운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활용을 제대로 못 해보고 결국에는 원셀을 알게 돼 가지고 원셀이 좀 더 그나마 좀 쉽지 않나 해가지고 많이 이용했던 것 같고, 대량 등록이 가능해 가지고 과거에는 여러 명을 써서 올리던 거를 한 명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인건비 절약 차원에서도 아주 효과를 많이 보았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올린 개수로다가 파악을 해갖고 급여를 주다 보니까 서로가 경쟁을 하게 되고 빠르게 올리는 방법도 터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많은 이득을 좀 보았습니다. 창업을 꿈꾸고 있는 사람이나 또는 상품을 등록이 어려워서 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도 이 원셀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짧은 기간 내에 많은 상품을 올려놓으면 쉽게 반응이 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니 한번 원셀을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추천합니다.